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적토목학과 이 다시 일 조 등산로 결정을 발표하게 된 양동주, 오창훈, 양준서입니다. 먼저 목차는 조원 소개가 있고 등산 효과, 등산의 준비물, 우리나라 등산 명소, 등산앱 루가 실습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조원 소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먼저 등산의 효과에 대해서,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등산은 동맥경화, 고혈압, 심장병, 생활습관병이 예방되고 다이러, 다이어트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폐기능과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시력 회복과 우울증 예방이 뛰어납니다. 자, 자세한 영상은 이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리고 등산의 준비물, 바람막이와 등산용 스틱, 간단한 식사와 간식거리, 물이 있고요. 근처의 등산 명소는 모악산과 마이산, 덕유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등산앱 루가라는 게 있는데요. 루가를 사용하면 대한민국 모든 산의 등산 코스를 제공해 줍니다. 등산하기 전에 산에 대한 정보를 미리 다운로드해 놓으면 인터넷 연결이 없이 산속에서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우선 실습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 드라이브에 본인 이름으로 폴더를 만들고 그 폴더 밑에 등산로 결정으로 폴더를 생성하고 D 드라이브 밑에 있는 십칠 장 폴더를 등산로 결정 폴더에 복사를 해줍니다. View 생성 후 view 이름을 등산로 결정으로 변경해줍니다. 파일에서 extensions를 들어가서 쓰리디 Analyst, CAD Reader, Spatial Analyst를 체크해줍니다. 그리고 Add Seam에서 data source type을 grid data source로 변경하고 자기 이름 폴더에 있는 등산로 결정 폴더에서 dmail 파일을 불러옵니다. 사면 경사를 알아보기 위해서 Surface에서 Derive Slope을 눌러서 Slope of dmail 생성시켜줍니다. 그리고 사면 경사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리고 사면 방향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Surface에서 Derive Aspect를 눌러서 Aspect of dmail을 생성시킵니다. 그리고 음영 기복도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Surface에서 Compute Hillshide를 눌러서 오케이를 눌러서 Hillshade of dmail을 생성시킵니다. 그리고 Add Seam에서 data source type을 Feature Data Source로 변경하고 자기 이름 폴더에 있는 등산로 결정 폴더에서 Start Point shape file과 Summit shape file을 불러옵니다.
Start point shape file과 Summit shape file 둘 다 Scene 메뉴에서 Convert to Grid를 눌러서 Start point shape file은 grid name을 S로, Summit shape file은 grid name을 P로 바꾼 후 자기 이름 폴더에 저장하고 해줍니다. 비용 거리 계산을 위해 Analysis에서 Map Calculator를 실행한 후 수식에 어, 이, 이 이렇게 수식을 입력해 준 후 Evaluate 눌러주고 Add Seam에서 data source type을 grid data source로 바꾸고 backlink 파일을 불러와 줍니다. 그리고 Analysis에서 Map Calculator를 열어서 수식을 입력한 후 Map Calculation 일을 더블 클릭한 후 Advanced에서 Bright Seam을 눌러서 Hillshade of 디멜로 변경시켜줍니다. Start point shape file과 Summit shape file을 눈에 보이게 임의로 수정해주고 이후 순서대로 배열해주고 클릭 체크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자기 이름 폴더 밑에 자기 이름 에이피알로 저장하면 완성됩니다.
네, 실습 발표를 맡게 된 오창훈입니다. 우선 실습을 시작하기 전에 실습 데이터를 준비해야 합니다. 디, 그러기 위해서 폴더를 열어서 C 드라이브에 자기 이름으로 폴더를 만들어 두고 자기 이름 폴더 아래 등산로 결정이라는 폴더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십칠 장 폴더를 등산로 결정 파일 안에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옮겨지셨으면 ArcView를 켜시고 새로운 view를 만들어서 view 이름을 등산로 결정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파일 누르고 Extensions 간 다음에 쓰리디 Analyst랑 CAD Reader 그리고 Spatial Analyst를 체크해줍니다.
이게 끝났으면 Add Seam을 눌러서 아까 본인 이름 폴더에 저장해둔 grid data로 바꿔주시고요. 여기서 dmap 파일을 불러와줍니다. 그리고 일단 dmap 파일을 불러오고 이 dmap 파일을 그 active 시켜두고 surface에 가셔서 derive slope를 눌러서 사면 경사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surface에서 derive aspect를 눌러서 사면의 방향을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surface에서 compute shade를 누르고 오케이를 눌러서 음영 경사, 음영 기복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Add Seam을 눌러서 grid data source에서 feature data로 바꿔주고 start point랑 summit point, summit을 둘 다 가져와 줍니다. 이 두 개 다 사용해야 되는데 surfa start point 먼저 seam에 들어가서 convert grid 눌러주시고 본인 이름에 등산로 결정에 가서 이름을 S로 저장해 줍니다. 여기서 cell size를 이로 변경해 주시고 엔터를 눌러서 아래가 변경되는 걸 확인하신 후에 OK 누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나왔고요. Summit도 같은 방식으로 seam 들어가서 convert grid 누른 다음에 같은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름은 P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끝나셨으면 이제 비용 거리 그리드를 만들기 위해서 Analysis에 Map Calculator를 켜주시고요. 여기에서 다음과 같은 수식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다려주시면 map calculator 원이 나왔고요. 이후에 Add Theme을 눌러서 이제 data source를 grid data source로 바꿔주신 뒤에 결과인 backlink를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backlink를 확인하시고 이제 최소 비용 경로를 계산하기 위해서 Analysis에서 다시 map calculator를 켜주시고 다음과 같은 수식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Map calculation 투가 완성된 걸 확인하시고 이제 map calculation 원에서 더블 클릭을 누른 뒤에 Advanced 누르고 여기서 Brightness Theme을 아까 만들어 놓은 음향 기복인 Hillshade of Dimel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Apply 눌러주시고요. 이후에 map calculation 원과 이 그리고 summit point와 start point를 맨 위로 올려주십시오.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됐는데 start point와 summit point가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으니 본인이 임의로 색상이나 크기를 조절하여 보기 쉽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완성됐고 이제 Save Project를 눌러서 본인 이름 폴더 아래 본인 이름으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실습 이제 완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